그리고 제가 페가수스 트레일러 포를 나이키 줌플라이 파이브 신고 있을 때 샀었거든요. 고어텍 기능이 있는 걸로 샀었는데 이게 생각보다 우리 여러분들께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. 이게 무게는 삼백 그램 나가는데 솔직히 줌플라이보다 더 가볍다라는 느낌이 들고요. 이게 일상에서 착용했을 때 너무 편한 착용감과 편안함을 줘요. 그냥 일상, 그냥 트레킹, 어, 모든 그냥 전천후로 그냥 할 수 있는 신발이면 분명히 없어요. 그냥 누가 생각해도 그냥 와, 이거 정말 괜찮은데 라고 생각할 정도야. 제가 이때까지 나이키를 되게 오랫동안 신었거든요. 뭐 솔직히 한 삼십 년 넘게 나이키 운동화를 신었다라고 해도 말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제품을 추천해 드리고 싶고요. 향후 나이키 페가수스 트레일러 파이브가 지금 벌써 나왔죠. 어, 이제 식스가 나온다 그러면, 어, 요것을 살 생각이에요. 근데 한 가지 단점이 있어요. 뭐냐면 이게 지금 겨울임에도 불구하고 발에 땀이 차요. 그래서 제가 운동하고 나면 제습기 있죠. 제습기에다 발을 이렇게 산발을 빵 꽂아갖고 물을 흡수하고 있어요. <laughs> 이게 좀 단점이긴 한데 정말 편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솔직히 알파플라이, 어, 이런 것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그냥 이거 하나로 그냥 일상하고 그냥 전천후로 신고 다니기 너무 좋다. 그냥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.